지금부터 데뷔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멜바 로보라뇨. 저 이래 보여도 똑똑하고 섹시한 여자라고요. 아, 물음표 그만, 미안해. <laughs> 저기요. <laughs> 님들아. 그러면은 시작을 해볼게요. 저는요, 멜로라고 하고요. 멜바 로보 댕청미 응의 수인입니다. 제 종족은 울프독입니다. 키 155입니다. 야, 111cm 나와. <laughs> 111cm는 어이가 없네. 자, 다음 페이지는요. 이거 좋아요, 이거 싫어요입니다. 이거 좋아요, 노래입니다. J-pop을 가장 많이 듣고 있어요. 노래도 따지고 보면 J-pop으로 좀 많이 접하게 된 계기가 있다. 그림을 좋아합니다. 이제 MD 같은 동글동글한 거, 지금 제 모습처럼 동글동글한 거, 너무너무 귀여운 진짜 뽀짝하고 하찮은 거 그려주시면 엄청 좋아하거든요. 짠! 게임 좋아합니다. 뇌 쓰는 게임을 좋아하고요. 잘 못합니다. 짠! 마지막은 동물입니다. 고양이, 강아지 이제 다 좋아하고요. 뭐 하마, 코끼리, 기린 다 좋아합니다. 그냥 바로 다음으로 넘어갈게요. 이거 싫어요. 첫 번째로 싫어하는 거 귀신입니다. 두 번째로는 벌레. 벌레 관찰하다가 엄청 질질 짜진 않았는데 눈물 흘린 적은 있거든요. 벌레를 확대해서 관찰하는데 너무 싫은 거야. 그래서 눈물이 막 나. 그래서 선생님께서 너는 그냥 귀여운 일러스트 같은 거 찾아서 베껴 그려라 이래가지고 <laughs> 베껴 그린 적 있습니다. 어쨌든 해시태그입니다. 아트 태그입니다. 팬 아트, 팬 영상, 뭐 팬 일러스트 같은 것들 다 샵 멜아트 적어주시면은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트위터 해시태그니까 까먹으시면 안 돼요. 진짜. 다음입니다. 클립 태그는요, 클로립입니다. 사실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지 좀 많이 고민을 했어요. 멜립으로 해야 되나? 아, 그거 뭔가 살짝 이상한데 뭔가 살짝 진짜 밀립에서 뭐 찍어야 될 것 같잖아. 이런 생각이 딱 드는 거야. 악어랑 싸우고 있어야 될 것 같은 거야. <laughs> 그래서 귀여운 발음 없나 하고 많이 조합해보다가 클로립 나쁘지 않은데 살짝 클로버 같은 느낌? 좋은 의미다 보니까 대부분 클로버가 클로립이라고 지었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짠! 멜로 태그입니다. 뭐 하고 싶은 거, 보여주고 싶은 거, 그런 거를 멜로야 이거 봐봐 를 해주시면 됩니다. 봐, 봐 아니고 바, 바예요. 이거는 이제 멜로 탄생, 제 탄생을 해주신 분 마마와 파파고요. 마마입니다. 첫 번째 호꿀님이 해주셨고요. 저를 아주 예쁘게 빚어주셨습니다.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파파죠. 파파는 퍼그님이십니다. 지금 제가 이렇게 여러분 앞에서 움직일 수 있는 것도 파파의 덕분입니다.
멜로 설명회가 끝났습니다. 자, 멜로 설명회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. 이제 앞으로 저희 다 같이 이제 하하호호 하면서 즐겁게 해봅시다. 우리 이제 자주 만나요.